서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정말 대만족하고 있습니다. 엄청 얇아요. 자기 이불이라고 건드리지 말라는 건데. <laughs> 알았어. 서예 거. 엄마 준다며. 이거 서예 거?
해고 엄마
누구 거야 이거? 엄마 거야 이거? 엄마 거지 이거. 그지?
이거
얇아서 좋더라고요. 좀 서예가 안 불편해가지고. 켜줘?
저거 안녕 안녕
안녕 안녕. 그래.
뽀뽀
뽀뽀도 할 거야? <laughs> 서예야, 이거 카메라야? 서예가 안녕 해줘 카메라에.
안녕 뽀뽀 뽀뽀.
응, 안녕? 뽀뽀도 할 거야? 뽀뽀. <laughs> 귀여워. 뭐라고 서예야? 이거 뭐야 서예야 이거?
아빠지.
턱받이? <laughs> 이거 턱받이야?
아빠지.
<laughs> 턱받이도 할 줄 알아?
아빠지.
갑자기. 턱받이?
아빠지.
요건 뭐야 서예야? 예.
파이
빨간색. 요건 뭐야?
파이
뭐라 한 거지?
파지지
이거는?
노란지
노란색? <laughs> 나만 들리는 건가 설마? 요거는?
파이
파리, 파리 이랬어 방금, 그죠? 이거 자세가 왜 이러세요 근데?
파이.
파란색! 자두 요거트 줬는데 2분 만에 다 먹은 것 같아. 너무 너무 내가 물건을 사버렸네. 너무 물건이야. 이거를 벨프리모 여기서 보내주셨는데 어제 써보고 너무 괜찮아가지고 저는 여기 처음 들어봤었거든요. 근데 이제 화해나 올리브영이나 보니까 꽤 리뷰도 많고 저 클렌저 써보고 이렇게 로션 써봤는데 거품이 그냥 바로 나오는 타입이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거품이 바로 나오는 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이게 로션인데 좀 꾸덕하죠? 그래서 어제 제가 자기 전에 크림 대용으로 바르고 잤는데 좀 건조한 느낌 없이 속건조 없이 좀 편하게 잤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좀 소개를 해야겠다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제가 또 뭘 샀습니다. 주방용품이라고 해야 되나? 오! 이렇게 펄쩍 나온다고?
저도 좀 궁금해가지고 전부터 이게 식재료가 오래간다 그래서 비닐에 그냥 보관하는 식재료를 따로 세척을 할 필요 없이 그냥 여기 넣어가지고, 그러니까 비닐백 대신 요거를 쓰는 느낌으로 식재료가 훨씬 오래간대요. 이거 사은품으로 왔나 보다. 요즘 사은품 보내주는 거 잘 읽지도 않아요. 그죠? 너무 바빠. 여기 온 거구만. 3칸짜리가 온 거군. <laughs> 이거 재밌지, 서혜야? 엄마 혼자 재밌는 거 갖고 놀고 있었어? 엄마가?
엄마다.
엄마가. 이거 연두색?
아니지.
연두색. 보라색. 보라색, 연두색. 서혜가 껐어?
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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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까.
치카푸카 치카푸카 뿌까뿌까야? 이거 누구야?
해.
서예. 너 누구야? 너 누구야?
해.
서예. <laughs> 되게 좋아한다. <laughs> 엄청 가벼워가지고. 가볍고 진한 컬러라 엄청 좋아하네.
한.
전?
한.
전 그려줘?
한.
고추, 새우. 이게 뭐야?
한.
전이야?
한.
<laughs> 너무 착한 거 아니야, 서예? 요거 이렇게 톡 꽂으면 아자차카파파 이런 거 누르면은 재생도 되고 그림 그리는 패드로 쓰고 있어요.
한.
별 해줘?
한.
별? 별, 별. 이렇게 누르면 한 번에 지워지고.
한.
딸기 해줄까? 봐봐. 엄마 뭐 그릴 테니까 맞춰봐. 이거 뭐야?
엄마.
바나나!
아빠, 아빠.
또 해줄게.
아빠.
아, 아빠 그려줘?
<laughs>
아빠는 어려운데 거꾸로 그리기가? 눈썹, 눈, 코, 이.
아빠.
<laughs> 엄마도 그려줄까 옆에?
엄마. 엄마.
볼.
아기.
와, 이거 뭐야?
아기.
딸기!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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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뭐야?
비.
포도야? 포도. 이건 포도야.
후.
그리고 이것도 봐봐, 서야. 짜잔, 짜잔.
이거 뭐야?
먹음.
어? 뭐라고?
먹음.
멜론? 수박? 너 모르지? 솔직히 말해. 모르면 모른다고. <laughs> 이거 수박이고 이거는?
수박. 파라.
와, 사과 알았어? 이걸 보고 사과를 알았지? 서희 별 그려봐. 어머! <laughs> 야, 너 이렇게 미련 없이?
엄마, 엄마, 엄마.
어? 뭐라고? 너 이렇게 미련 없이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엄마, 엄마, 엄마예요.
엄마 뭐 그려줘?
하나.
사과? 사과! 맛있는 사과예요.
냠냠냠.
뇸뇸뇸. 이거 뭐야?
땀지.
당근. 동그라미를 3개 그리고 동그라미 4개 그리고.
다시 해볼까?
이거 누구야? 곰이지!
카툰.
뭐라고?
카툰.
깡통이! 깡통 깡통.
카툰. 카툰.
<laughs>
보.
뽀뽀, 이거 뽀뽀도 해. 너 이거 알지? 봐봐.
슈, 슈, 눈.
이거 누구야?
응.
어?
햄.
오, 맞췄어! 뱀!
햄.
이 그림 보고 뱀을 맞추다니 진짜 대단하다. 너무 심각하잖아? 제가 이렇게 거꾸로 그려서 그렇지 사실 잘 그려요. 이 정도는 아니에요.
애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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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매.
서해.
애매, 애매.
엠메, 엠메, 엠메.
자랑하는 거야, 서해?
뭐 했어, 강아지?
하랑이, 햄,
그림 그려서? 그림 그렸어. 오늘 저녁에 할아버지 와. 서해, 할아버지 와, 할아버지. 요즘 이거 엄청 좋아해가지고. 파랑색 물고기 잡았어? 서해 파랑색 물고기 잡았어? 대단하당. 이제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해야 되나? 오, 대단한데.
애매, 애매, 애매.
엄마 봐달래요.
어, 아유, 우리 강아지 노란 색깔, 파란 색깔 물고기 잡았어?
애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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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매.
갖고 왔어?
이건 무다.
이거 뭐야? 모자. <laughs> 모자 가져왔어? 나가고 싶나 봐요. 모자 가져가네. 갑자기 비 와서 못 나가게 됐어. 저희 이제 건조기 돌립니다. 애기 옷 지금까지 다 울코스로 돌렸었거든요. 애기가 좀 크면서 약간 줄어든 것 같은 거예요. 울코스도 계속 돌리다 보니까 좀 제가 눈치챌 정도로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이제 건조기 안 쓰고 오셨군요. 비 와요, 밖에. 소야, 이거 더러워, 신발. 신발 어디 놔야 돼? 신발 어디다 놔야 돼? 여기 놓고 절대 가지고 오면 안 돼.
대,
안 돼.
아, 대,
이 보면은 이 실내 제습 있거든요. 요게 아주 장마철의 꿀템입니다. 저는 원래는 이런 거 많이 쓸 줄 알고 산 거예요. 정장, <laughs> 울니트, 캐시미어, 실크 이런 관리를 많이 하지 않을까 해서 이거 샀는데 요거는 남편이 가끔 쓰고 먼지 터는 거 요거 저는 맨날 이거를 자주 쓰는 것 같아요. 요 실내 제습을 아주 야무지게 쓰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되게 미래지향적으로 생겼어요.
엄마다.
<laughs> 모자! 자.
무? 응, 뭐 잘해.
모자. 응. 잘해, 뭐.
뭐 잘해. 겨 다니는 거 잃어버렸나 봐, 서해야.
음.
응?
아니, 잠을 안 잤다고 지금까지. 꾸벅꾸벅 4시에 돌아가지고 이제 재우려고 했는데 안 잤대요.
건조해가지고.
엄마 말이. 4시에 꾸벅꾸벅. 원숭이랑 토끼가 기차를 타고 여행을 갑니다. 떼굴떼굴 굴러가다 보면 어?
좀
문 열렸어. 뭔 표정이요? <laughs> 오잉. <laughs> 마보소스 먹밥 가져왔고 양이 제법입니다. 응? 졸려요? 잤는데?
그런 건 아닌데 이상하네.
배고파서 해?
안 고파.
배 안 고파?
과일 중간중간에 주워먹어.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V 한번 찍었나?
귀엽다. 아빠 왔는데? <laughs> 아빠 외면. 아빠? 오늘 반가운 것 같은데 표정이?
반갑다고.
안녕. 좋아하는구만 아빠. <laughs>
이게.
어서 이거 뭐야? 불이야. 불이야, 불. 불이야.
뭐예요?
<laughs> 귀여워. 잘 먹네. 서야 물 잘 마셔? 어머. 이 자리가 제일 좋구만. 이 자리가 제일 좋구만. 나 이제 처음 알았네, 여기.
네, 신났네? 아니, 이렇게 돌아다니는 시간이 아닌데 아기가?
아우, 손 잡아.
어머, 곰돌이 아니고 고양이.
곰돌이 손. 아이고. 고양이야, 곰돌이. 고양이야?
춘식이.
야옹이야?
어이구, 신났어. 엄청 좋아하네. 이렇게 종횡무진 어디를 그렇게 다니는 건지. 서해야, 아빠 어디 갔지?
어찌지, 어찌지, 어찌, 어찌.
아빠 어디 갔지? <laughs> 인사하고 있어. 서해, 아빠 어디 갔어? 서해, 아빠 어디 갔어? 아빠.
10, 10,
아빠 어디 갔냐고, 아빠. 서해, 이거 만지면 안 돼. 서해, 아빠 어디 갔어?
친구들 어디 갔지? 어?
아빠.
없어. 없네?
네, 네, 네.
내릴래? 내려.
하이,
안녕. 호랑이?
호랑이라고?
깡충, 토끼, 호랑이.
우와.
안녕. 아빠 뽀뽀.
해고,
서해도?
무보,
뽀뽀. 아이고, 이쁘다.
<laughs>
바바, 아빠,
아빠도 뽀뽀. 뽀뽀.
서해 졸린 것 같아.
없다. 없어.
아빠,
어딨지? 너 피곤하지?
서해 피곤하다. 요놈.
피곤해? 졸려, 서해야? 아빠 졸려요. 졸려요. 아빠 졸려요. 할게요.
아파, 아파,
아파, 아이고, 아이고, 아파, 아파요.
아파. 아이고.
해주세요.
치즈 주는 시간. 손에 자꾸 이상하게 붙어요. 이거 2단계 치즈. 성분 확인하고 1단계 주고 싶은 마음. 맛있어, 서해야? 치즈? 짜잔, 동글동글.
키키,
동글동글. 동글동글.
뱀,
왜 자꾸 치즈를 뱀이라 그러지?
안녕, 서해야.
안녕,
아빠 잘 자 해줘.
사라, 안녕,
안녕.
빠빠.
아빠, 아빠.
안녕,
잘자.
저는
너무 쌩쌩해. 너무 쌩쌩해. 무슨 일이야. 40분? 잔 게 오늘 단데 엄청 쌩쌩하긴 한데 별로 기분 안 좋아 보여. 서해 그거 뭐야?
탑지.
이거 접시래요. 너무 귀엽다 서해야. 이거 뭐지?
탑지.
우와, 요리도 잘하네. 여기 옆에 이렇게 카트를 놓고 여기서 바로 갔다가 물도.
뭐야?
서해 물 켜봐. 뽀글뽀글뽀글 물 어떻게 켜? 해줄게. 여기 애기를 여기다 넣어놨네? 애기 손님이야? 여기 애기를 넣어놨어? 애기 손님, 도깨비 손님, 맛있게 해주세요. 하고 요리. 서해는 책이 제일 좋은가 봐요.
엄마야, 엄마야, 엄마 이거.
맨날 이런 것만 <laughs> 100번 가지고 100번 읽어달라고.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아이고. 언덕 위에 사과나무 주렁주렁. 서해 이제 가서 자야 돼. 읽어줄 거야, 서해야. 봐봐. 봐봐. 떼굴떼굴 졸리지. 졸려서 그래, 서해가. 졸려서 그래, 그치? 우리 가서 코 자자. 우리 강아지도 데리고 가가지고. 어머, 이거 어떻게 한 거지? 가끔 잘못하다가 진짜 힘들게 빼야 될 때가 있어서.
안녕.
안녕. 다들 안녕. 나 졸려요. 가서 자자. 아니, 아빠 잔대.
근데
응, 아빠 잔대. 이제 끝이야. 아빠 잔대. 아니야, 서야. 아빠 자. 잠시만. <laughs> 서야, 아빠 잔대. 이제 끝. 아빠 안녕 했어. 서야 저기 침대 가가지고 쿨쿨쿨쿨 자는 시간.
해고.
응, 서해 거.
엄마 거.
엄마 거. 이거 뭐지? 서야 들어가서 자자 이제.
엄마.
왜?
왜?
그거 좋아서. 알았어. 엄마 이거 같이 자자. 이것도 같이 자. 엄마 해줄게. 같이 자자 이거랑. 서해 베개 어딨어? 서해 베개. 서해 베개 가서 자자. 서해 베개 가서 찾아가서 자자.